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니까야 읽어주는 한국 테라와다 비쿠니 부산 삼보디선원 비아 바니니 스님입니다. 오늘은 맛지마니까야 구십일 번 브라흐마유 숫다 브라흐마유경 세 번째 오디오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챕터 이십 번부터 시작됩니다. 그분은 원림으로 돌아가시면 마련된 자리에 앉으십니다. 앉아서 발을 씻습니다. 그분 고따마 존자님은 발을 돌보는 것에는 관심을 두지 않고 머뭅니다. 그분은 발을 씻고서 가부좌를 틀고 상체를 곧추 세우고 전면에 마음 챙김을 확립하고 앉습니다. 그분은 결코 자신을 해칠 생각을 하지 않고 남을 해칠 생각을 하지 않고 둘 다를 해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분 고따마 존자님은 자신의 이로움과 남의 이로움과 둘 다의 이로움과 온 세상의 이로움을 생각하면서 앉아 있습니다. 그분은 원림에 가시면 대중에게 법을 설하십니다. 대중에게 아첨하거나 대중을 꾸짖지도 않고 오로지 법문으로 그 대중을 가르치고 격려하고 고무하고 기쁘게 하십니다. 그분 고따마 존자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여덟 가지 요소들을 구족합니다. 편견 없고 분명하고 감미롭고 듣기 좋고 울려 퍼지고 음조가 좋고 심오하고 낭랑합니다. 그분 고따마 존자님의 목소리는 그곳에 모인 대중은 듣게 하지만 대중을 넘어서는 목소리가 나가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분 고따마 존자님의 법문으로 가르침을 받고 격려를 받고 분발하고 기뻐하며 자리에서 일어나 오직 그분을 우러러보면서 다른 것에는 관심 없이 물러갑니다. 존자님이시여, 우리는 그분 고따마 존자님이 걸으시는 것을 보았고 서 계시는 것을 보았고 내실에 침묵하고 앉아 계시는 것을 보았고 내실에서 공양 드시는 것을 보았고 공양 후에 침묵 속에 앉아 계시는 것을 보았고 공양 후에 축원 법문하시는 것을 보았고 원림으로 들어가시는 것을 보았고 원림에 들어가서 침묵으로 앉아 계시는 것을 보았고 원림에 가서 대중에게 법을 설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분 고따마 존자님은 이러하고 이러한 분이시며 이보다 더 많습니다. 이렇게 말하자 브라마유 바라문은 자리에서 일어나 한쪽 어깨가 드러나게 윗옷을 입고 세존께 합장하고 세 번 감흥어를 읊었다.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께 기이합니다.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께 기이합니다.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께 기이합니다. 참으로 언제 어디서든 그분 고따마 존자님을 만나 뵙고 허심탄회하게 어떤 대화를 한번 나누면 좋겠습니다. 그때 세존께서는 차례대로 위대하에서 유행을 하시다가 미틸라에 도착하셨다. 참으로 세존께서는 미틸라의 마카데와 망고숲에 머무셨다. 미틸라에 거주하는 바라문 장자들은 이와 같이 들었다. 샤카의 후예이고 샤카 가문에서 출가한 사문 고따마 존자가 오백 명의 큰 비구 승가와 함께 위대하에서 유행하시다가 미틸라에 도착하여 미틸라의 마카데와 망고숲에 머무신다. 그분 고따마 존자께는 이러한 좋은 명성이 따른다. 참으로 그러한 아라한을 뵙는 것은 축복이다. 그러자 미틸라에 사는 바라문 장자들은 세존을 뵈러 갔다. 가서는 어떤 자들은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다. 어떤 자들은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고, 어떤 자들은 세존과 함께 한담을 나누고 유쾌하고 기억할 만한 이야기로 서로 담소를 나누고 한곁에 앉았고, 어떤 자들은 세존께 합장하여 인사드리고 한곁에 앉았고, 어떤 자들은 세존의 앞에서 이름과 성을 말한 뒤 한곁에 앉았고, 어떤 자들은 말없이 한곁에 앉았다. 브라마유 바라문은 삭가의 후예이고 샤카 가문에서 출가한 사문 고따마 존자가 오백 명의 큰 비구 승가와 함께 위대하에서 유행하시다가 미틸라에 도착하여 미틸라의 마카데와 망고숲에 머무신다고 들었다. 그러자 브라마유 바라문은 많은 바라문 학도들과 함께 마카데와 망고숲으로 갔다. 브라마유 바라문이 망고숲 근처에 다다랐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가 미리 알리지도 않고 사문 고따마를 만나러 가는 것은 어울리지 않는다. 그래서 브라마유 바라문은 어떤 바라문 학도를 불러서 말하였다. 이리 오라, 바라문 학도여. 그대는 사문 고따마를 뵈러 가라. 가서는 고따마 존자시여, 브라마유 바라문이 고따마 존자께서 병은 없으신지 어려움은 없으신지 가볍고 힘있고 편안하게 머무시는지 문안을 여쭙니다라고. 내 이름으로 세존께서 병은 없으신지 어려움은 없으신지 가볍고 힘있고 편안하게 머무시는지 문안을 여쭈어라. 그런 후에 이렇게 말씀드려라.
고따마 존자시여, 브라마유 바라문은 나이 들고 늙고 노후하고 긴 여생을 보내고 노쇠한 백스무 살의 노장으로 세 가지 베다에 통달하고 어휘와 제사와 의문과 어원과 다섯째로 역사에 정통하고 언어와 문법에 능숙하고 세간의 철학과 대인상에 능통합니다. 존자시여, 미틸라에 살고 있는 바라문 장자들 가운데에서 브라마유 바라문은 재산이 많은 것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고 브라마유 바라문은 만트라를 많이 아는 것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고 브라마유 바라문은 장수하는 것과 명성으로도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고따마 존자님을 뵙고자 하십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그 바라문 학도는 브라마유 바라문에게 대답하고 세존을 뵈러 갔다. 가서는 세존과 함께 환담을 나누었다. 유쾌하고 기억할 만한 이야기로 서로 담소를 하고서 한곁에 섰다. 한곁에 서서 바라문 학도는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고따마 존자시여, 브라마유 바라문이 고따마 존자께서 병은 없으신지 어려움은 없으신지 가볍고 힘있고 편안하게 머무시는지 문안을 여쭈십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브라마유 바라문은 나이 들고 늙고 세간의 철학과 대인상에 능통합니다. 존자시여, 미틸라에 살고 있는 바라문 장자들 가운데에서 브라마유 바라문은 재산이 많은 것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고 브라마유 바라문은 만트라를 많이 아는 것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고 브라마유 바라문은 장수하는 것과 명성으로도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고따마 존자님을 뵙고자 하십니다. 바라문학도여, 지금이 브라마유 바라문이 좋은 시간이라 생각한다면 그렇게 하라. 그러자 그 바라문 학도는 브라마유 바라문에게 돌아갔다. 가서는 브라마유 바라문에게 이렇게 말했다. 지금이 존자에게 좋은 시간이라 생각한다면 그렇게 하라고 사문 고따마 존자께서 허락하셨습니다. 그러자 브라마유 바라문은 세존을 뵈러 갔다. 그 대중들은 브라마유 바라문이 멀리서 오는 것을 보았다. 보고서는 명성이 있고 유명한 사람에게 하듯이 속히 자리를 내어주었다. 그러자 브라마유 바라문은 그 대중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존자들이여, 자기 자리에 앉아 있으시오. 나는 여기 사문 고따마의 곁에 앉을 것입니다.
그러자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과 함께 환담을 나누었다. 유쾌하고 기억할 만한 이야기로 서로 담소를 하고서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아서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세존의 몸에서 서른두 가지 대인상들을 살펴보았다. 그는 세존의 몸에서 서른두 가지 대인상들을 대부분 보았지만 두 가지는 볼 수 없었다. 포피에 감추어진 음경과 긴 혀. 이 두 가지 대인상에 대해서는 의문을 가지고 의심하고 확신하지 못하고 결정하지 못했다. 그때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세존께 게송으로 말씀드렸다. 고따마시여, 저는 서른두 가지 대인상들을 배웠지만 그 가운데 두 가지를 존자의 몸에서 볼 수가 없습니다. 최고의 인간이시여, 존자의 음경은 포피에 감추어져 있습니까? 혀는 여성 명사라고 불리지만 당신의 혀는 남성다운 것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혀는 아주 깁니까? 선인이시여, 조금만 드러내어 의심을 제거해 주세요. 제거해 주소서. 현생의 이익을 위하고 내생의 행복을 위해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을 여쭐 수 있도록 기회를 주소서. 그때 세존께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내 몸에서 서른두 가지 대인상들을 대부분 보지만 두 가지는 찾지 못하고 있다. 포피에 감추어진 음경과 긴 혀. 이 두 가지 대인상에 대해서는 의문을 가지고 의심하고 확신하지 못하고 결정하지 못하는구나. 그러자 세존께서는 브라흐마유 바라문이 포피에 감추어진 음경과 긴 혀를 볼 수 있도록 그런 형태의 신통 변화를 놔두셨다. 그 다음에 세존께서는 혀를 빼서 두 귓구멍을 이쪽 저쪽 문질렀고 두 콧구멍을 이쪽 저쪽 문질렀고 온 이마를 혀로 덮으셨다. 그리고 세존께서는 브라흐마유 바라문에게 게송으로 대답하셨다. 바라문이여, 그대는 서른두 가지 대인상을 배웠고 내 몸에 그 모든 것이 있으니 그대는 의심하지 마시오. 최상의 지혜로 알아야 할 것을 최상의 지혜로 알았고 닦아야 할 것을 닦았고 내게서 버려야 할 것을 버렸으니 바라문이여, 그러므로 나는 부처입니다. 여기서 주의 내용을 잠시 소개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최상의 지혜로 알아야 할 것은 명지와 해탈이고 닦아야 할 것은 도의 진리이고 버려야 할 것은 일어남의 진리이다.
원인을 언급함으로써 결과는 성취되었기 때문에 그들의 결과인 소멸의 진리와 괴로움의 진리는 이미 설명된 것이다. 이와 같이 실현해야 할 것을 실현했고 철저하게 알아야 할 것을 철저하게 알았다는 이 뜻도 또한 여기에 포함된다라고 주의 내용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다시 본문의 내용으로 돌아갑니다. 현생의 이익을 위하고 내생의 행복을 위해 기회를 드렸으니 그대가 알고 싶은 것을 무엇이든지 물어보십시오. 그때 브라흐마유 바라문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사문고따마는 기회를 주셨다. 나는 사문고따마에게 무엇을 여쭈어야 할까? 현생의 이익을 여쭈어야 할까? 아니면 내생의 이익을 여쭈어야 할까? 그때 브라흐마유 바라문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는 현생의 이익에 관한 한 능하다. 다른 사람들도 내게 현생의 이익을 질문한다. 나는 사문고따마께 내생의 이익에 관해 질문하리라. 그러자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세존께 게송으로 질문을 드렸다. 어떻게 해서 바라문이 되고 어떻게 해서 베다에 통달한 자가 됩니까? 존자시여, 어떻게 해서 삼명을 갖추고 누구를 일러 슈루띠에 정통한 자라 합니까? 존자시여, 어떻게 해서 아라한이 되고 어떻게 해서 완성한 자가 됩니까? 존자시여, 어떻게 해서 성자가 되고 누구를 불러 누구를 일러 부처라고 합니까? 그때 세존께서는 브라흐마유 바라문에게 게송으로 대답하셨다. 전생의 삶을 알고 천상과 악도를 보는 자, 태어남을 볼 수 없고 최상의 지혜로 알아 목적을 이룬 성자, 청정한 마음을 알고 탐욕에서 완전히 벗어난 자, 태어남과 죽음을 버렸고 청정 범행을 완성한 자, 모든 법들을 통달한 자, 그러한 자를 부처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한쪽 어깨가 드러나게 윗옷을 입고 세존의 발에 머리를 조아리고 세존의 발에 입을 맞추고 손으로 어루만지면서 세존이시여, 저는 브라흐마유 바라문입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브라흐마유 바라문입니다. 라고 자기의 이름을 밝혔다. 그때 그 대중들은 참으로 놀랍고 감탄했다. 사문의 큰 신통력과 큰 위력은 참으로 놀랍고 참으로 희유하구나. 이 유명하고 명성을 가진 브라흐마유 바라문이 이러한 겸양을 표하다니. 그러자 세존께서는 브라흐마유 바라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바라문이여, 그만하십시오. 일어나서 그대의 자리에 앉으십시오. 그대는 내게 깨끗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일어나서 자신의 자리에 앉았다.
그러자 세존께서는 브라흐마유 바라문에게 순차적인 가르침을 설하셨다. 보시의 가르침, 계의 가르침, 천상의 가르침, 감각적 욕망들의 위험과 타락과 오염원, 출리에 대한 공덕을 밝혀주셨다. 세존께서는 브라흐마유 바라문의 마음이 준비되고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마음의 장애가 없어지고 마음이 고, 마음이 고무되고 마음이 깨끗한 믿음이 생겼음을 아시게 되었을 때 부처님들께서 직접 얻으신 괴로움과 일어남과 소멸과 도라는 법의 가르침을 드러내셨다. 마치 얼룩이 없는 깨끗한 천이 바르게 잘 염색되는 것처럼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법은 그 무엇이건 모두 멸하기 마련인 법이다라는 티 없고 때가 없는 법의 눈이 브라흐마유 바라문에게 생겼다. 그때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법을 보았고 법을 얻었고 법을 체득했고 법을 간파했고 의심을 건넜고 혼란을 제거했고 무애를 얻었고 스승의 교법에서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게 되었다. 그러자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마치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우시듯 덮여있는 것을 걷어내 보이시듯 방향을 잃어버린 자에게 길을 가리켜 주시듯 눈 있는 자 형상을 보라고 어둠 속에서 등불을 비춰주시듯 고따마 존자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법을 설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고따마 존자께 기해하옵고 법과 비구, 승가에 기해합니다. 고따마 존자께서는 저를 재가신자로 받아주소서. 오늘부터 목숨이 붙어있는 그날까지 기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비구 승가와 함께 내일 저희 공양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세존께서는 침묵으로 허락하셨다. 그러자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세존께 침묵으로 허락하신 것을 알고 자리에서 일어나 세존께 절을 올리고 오른쪽으로 돌아 경의를 표한 뒤 물러갔다. 그러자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그 밤이 지나자 자신의 거처에서 여러 가지 맛있는 부드러운 음식과 딱딱한 음식을 준비하게 하고서 세존께 시간을 알려드렸다. 세존이시여, 가실 시간이 되었습니다. 공양이 다 준비되었습니다. 그때 세존께서는 오전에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발우와 가사를 수하시고 비구 승가와 함께 브라흐마유 바라문의 거처로 가셨다. 가서는 비구 승가와 함께 마련된 자리에 앉으셨다. 그러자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부처님을 비롯하여 비구 승가에게 여러 가지 맛있는 부드러운 음식과 딱딱한 음식을 손수 충분히 대접하고 만족시켜드렸다.
그때 세존께서는 거기서 칠 일을 지내시고 위대하로 유행을 떠나셨다. 그러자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세존께서 떠나신 지 얼마 안 되어 임종을 했다. 그러자 많은 비구들이 세존을 뵈러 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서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아서 세존께 이와 같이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브라흐마유 바라문이 임종을 했습니다. 그가 태어날 곳은 어디이고 그는 내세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비구들이여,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현명했고 법에 적합한 법에 들어섰고 그는 내가 법을 설명하는데 성가시게 하지 않았다. 비구들이여, 브라흐마유 바라문은 다섯 가지 낮은 단계의 족쇄를 완전히 없애고 정거천에 하생하여 그곳에서 완전히 열반에 들어 그 세계에서 다시 돌아오지 않는 법을 얻었다. 세존께서는 이와 같이 설하셨다. 그 비구들은 흡족한 마음으로 세존의 말씀을 크게 기뻐했다. 네, 이상으로서 맛지마니까야 구십일 번 브라흐마유 숫다 브라흐마유경 오디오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